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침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친구들은 1층 침대에서 자나요? 아니면 2층 침대에서 자나요? 1층 침대에 가지고 2층 침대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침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1층 침대에 있는 서랍도 있어요. 서랍에다 셔츠를 넣을 수도 있고 또 모자를 넣을 수도 있어요. 1층 침대, 2층 침대 다 접어서 재미있는 인형놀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침대에 같이 접어 볼게요. 이불 만들 색종이 한 장, 사다리 만들 색종이 한 장, 그리고 침대 만들 색종이 5장, 그리고 1층 침대에 서랍장 접을 종이 한 장, 가위하고 풀이 필요해요. 그러면 같이 접어 볼게요. 먼저 침대를 접어 볼게요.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편 다음에 중심선에 맞춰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중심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네모 접기 한 거를 펴주시고 뒤로 돌려주세요. 뒤로 돌려서 네모를 반을 접고 다시 위에 선이 요 아래선에 맞추도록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편 다음에 요 선까지 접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요렇게 내려주세요. 그런 다음 뒤로 돌려서 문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여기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눌러주세요. 왼쪽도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 끝선이 윗끝선까지 가도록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요 안쪽으로 이렇게 끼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요 주머니를 세워주면서 옆에도 같이 세워주세요. 뒤로 돌리면 침대가 완성이 됐어요. 같은 모양을 하나 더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위로 겹쳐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옆에다 풀을 칠해서 양쪽 다 풀을 칠하고 겹쳐서 붙여주세요. 똑같은 모양으로 하나를 더 접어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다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는 이 옆에 연결고리가 필요해요. 연결고리는 네모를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한 번 더 오늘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요 선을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문접기를 접을게요. 길게 네모를 접고 펴서 문을 접어주세요. 한쪽은 끝까지 접을게요. 또 한 장도 길게 네모를 접고 펴서 문을 접어주세요. 반대쪽은 끝까지 접어주세요. 4개를 다 준비했어요. 그러면 아래층은 풀을 칠해서 안쪽으로 끼워주세요. 또 하나도 풀칠을 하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네 군데를 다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는 위쪽에는 여기 세모 사이로 붙일게요. 끼워 넣을게요. 세모 사이로 끼워서 붙여줄게요. 안쪽으로 풀칠을 하고 세모 사이로 넣어서 붙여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세모 사이로 집어넣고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는 난간을 접어줄게요. 난간하고 사다리를 접을게요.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문접기 양쪽 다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펴서 선까지 한번 접어주시고 또 한번 잘 접어주세요. 잘라주세요. 3개 정도만 있으면 되겠어요. 배선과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네모를 접고 펴서 한쪽은 문접기를 접으세요. 그리고 반대쪽은 끝까지 접어주세요. 끝에를 조금 풀칠을 해서 안에다가 붙여주세요. 중간 정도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쪽에도 들어가는 만큼보다 조금 더 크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풀칠을 끝에 해서 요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앞쪽도 남은 것을 끼워서 붙여주시고 사다리만큼 이렇게 접어서 이제 사다리랑 연결을 할게요. 그런 다음 요것은 작게 잘라주세요.
해서 가운데를 벌리고 여기에 맞춰서 붙여줄게요. 하고 붙여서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펼쳐서 풀을 칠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쪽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그러면 사다리가 완성이 됐지요. 그것을 여기에 연결해서 붙일게요. 윗부분만 이렇게 붙일게요. 그리고 이렇게 붙여주면 사다리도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에는 이불을 만들어 볼게요. 이불은 무늬색 종이로 하면 더 예쁘겠지요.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서 반대쪽도 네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쪽을 반까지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잘라주세요. 이불 종이 2장, 베개 종이 2장 이렇게 필요해요. 이불은 파란색이 보이도록 조금을 접어주세요. 앞뒤로 조금씩 접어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네모를 접고 편 다음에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불이 완성이 됐어요. 1층 침대 같은 경우는 아래로 이렇게 내려서 해주시면 되고요. 2층 같은 경우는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놔 주세요. 그리고 베개는 양쪽 끝에를 조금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로 돌려서 또 조금 접고 끝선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끝에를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하면은 베개가 완성이 됐어요. 이불 또 하나를 접어서 아래 칸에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2층 침대가 완성이 됐어요. 이번에는 1층 밑에 있는 서랍을 접어 볼게요. 서랍 크기는 네모를 접고요. 한쪽만 문접기 해주세요. 옆으로 돌려놓고 또 네모 접고 한쪽만 또 네모를 접어주세요. 요 정사각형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이쪽과 이쪽 선, 이쪽 선은 잘라주세요. 네모를 접으세요. 펴서 문접기를 접을게요. 반대로 돌려놓고 네모를 접고 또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문접기는 펴주세요. 중심에 맞춰서 한 번 더 문접기를 할게요. 그리고 요선에 맞춰서 X표를 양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가운데를 벌리고 모아서 상자로 만들어 주시면 되지요. 옆에를 모아서 이렇게 잡고 모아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요 부분은 풀칠을 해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하면 안에 침대 밑에 들어갈 상자도 완성이 됐어요. 요 앞에다가 보석이 있으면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친구들도 침대 잘 접었나요? 그러면 예쁘게 접어서 재미있는 인형놀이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할게요. 안녕.